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코아빠 아이게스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홋스퍼가 본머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0대2로 승리했습니다. 오늘 경기의 승리에서는 연속된 것들이 많았습니다. 수비적인 측면에서 바라보자면 토트넘은 두 경기 연속 클린 시트를 달성했습니다. 이건 정말 엄청난 수비력의 발전입니다. 지난 시즌 토트넘은 38경기를 치르면서 총 63골을 실점했습니다. 그러니까 경기당 평균 1.66골을 내어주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두 경기 연속 단 한 골도 주지 않으면서 경기당 실점을 현재 0.67까지 낮췄습니다. 확실히 기존 로메로의 수비에 더해 새로 영입한 반더벤의 조합은 수비의 안정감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연속 기록은 공격 측면입니다. 토트넘은 3경기 연속 멀티골을 넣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두 골을 넣어주며 시즌 시작 전 해리케인의 이탈로 인해 토트넘의 득점력에 있어 의문부호를 가지고 있었던 많은 전문가들을 머쓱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예상했던 주 득점원의 부재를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다른 주 득점원으로 대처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득점 루트로 커버해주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개막전을 기준으로 3경기 연속으로 멀티골을 넣은 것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09-10 시즌과 18-19 시즌에 이어 세 번째고 앞선 두 번의 시즌에는 모두 리그 4위로 시즌을 마무리했었습니다. 이번 시즌에도 최소 리그 4위가 가능할지 기대가 잔뜩 되게 만드는 토트넘의 경기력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해볼 연속 기록은 현재 역할 변화로 인해 이타적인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두 경기 연속 키패스 4회입니다. 확실히 손흥민 선수는 역할의 변화가 생겼고 그것을 성공적으로 소화해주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오늘 득점이나 어시스트 같은 직접적인 공격 포인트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소파스코어 기준 평점 8.0을 기록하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공격 포인트가 없는 선수가 평점 8점을 받았다는 것은 손흥민 선수가 팀에 기여한 부분이 매우 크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주관을 다 배제하고 객관적인 수치로 말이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두 경기 연속이라는 것이 매우 인상적이네요. 팀 내에서 현재까지 손흥민 선수보다 키패스를 많이 창출한 선수는 총 9번을 기록한 메디슨입니다. 그런데 메디슨은 개막전이었던 브렌트포드전에서 6개의 키패스를 적립하며 미친 playmaking을 했지만 맨유전에서는 2개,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는 1개를 기록하며 점차 이타적인 플레이보다는 본인이 마무리하는 플레이의 비중을 좀 더 높여가고 있습니다. 오늘 메디슨은 슈팅을 4개나 때리며 팀 내 최다 슈팅을 기록했으니까요. 그렇다 보니 두 경기 연속 많은 키패스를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보시는 것처럼 본인이 슈팅을 때릴 수 있는 상황 속에서도 메디슨에게 패스를 내어주는 지속적인 이타적 플레이를 오늘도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런 이타적인 플레이는 좌측 공격수가 아닌 최전방 공격수일 때조차도 빛이 났습니다.
스타팅 라인업에서는 최전방 공격수 자리에 히샬리송이 출전했었죠. 그런데 히샬리송은 사실 9번으로서의 득점을 보여주지도 못했고 그렇다고 동료들에게 찬스를 만들어주지도 못했습니다. 심지어 빠른 공격을 진행할 때에도 연계 플레이에서 미숙함을 드러냈습니다. 더구나 결정적인 상황에서는 공을 밟아 기회를 놓침과 동시에 오히려 상대에게 찬스를 내어주기까지 했습니다. 그러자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굉장히 빠른 시간대인 60분에 히샬리송을 빼고 다시 한번 손톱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대성공이었죠. 그 성공에는 손흥민과 히샬리송의 결정적인 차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우선 히샬리송은 공을 받을 때 등지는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데 볼 keeping이 잘 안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손흥민 선수는 공격 지역에서 볼 keeping보다는 주변 동료들을 이용하는 빠른 패스, 특히 원터치 패스를 통해 상대 수비를 허물어줍니다. 지금 이 장면이 손흥민 선수의 기점으로 만들어지는 추가골 장면인데요. 우도기가 손흥민에게 공을 주는 순간 수비들의 시선과 중심이 이쪽으로 쏠립니다. 그리고 곧바로 침투하는 우도기에게 손흥민 선수가 왼발로 원터치 패스를 넣어주며 상대 수비 밸런스를 무너뜨립니다. 그러자 이 핵심 지역으로 우도기가 cutback을 내어줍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득점 위치가 바로 이 골 area 좌측 부분입니다. 그리고 우도기의 패스가 이곳으로 침투되었고 쇄도하던 클루셉스키가 추가골을 넣을 수 있었던 것이죠. 이 지점에서 사르도 골을 넣었었고 벤 데이비스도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의 자책골을 유도했는데 오늘 역시 이 지역에서 골이 나왔네요. 그리고 그 결정적인 추가골 득점에서 손흥민은 이처럼 히샬리송 대신 중앙 공격수로 나서 측면으로 이동해주며 원터치 기점 패스를 해준 것입니다. 손흥민은 주변 동료들의 위치를 파악하는 시야가 좋기 때문에 박스 안 혼전 상황에서도 몸싸움으로 공을 지키려다가 빼앗기기보다는 후방에 있던 벤 데이비스에게 슈팅기회를 내어주는 것과 같은 이타적인 플레이를 계속해서 보여줬습니다. 이처럼 두 선수의 차이 중 하나는 주변 동료에게 나가는 빠르고 결정적인 패스입니다. 손흥민과 히샬리송의 또 다른 결정적인 차이는 동선에도 있었습니다. 이것을 보시죠. 지금 이것은 히샬리송이 60분 동안 형성했던 터치 맵입니다. 공을 받은 지역의 터치 맵이 종쪽으로 형성되는 것이 확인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직선적인 움직임을 많이 가져갔다는 이야기겠죠. 당시 손흥민은 왼쪽 공격수로 뛰면서 좌측 절반에 크게 관여했습니다. 하지만 60분 이후부터는 손흥민 선수가 히샬리송 대신 중앙으로 이동했었는데요. 그럼 남은 30분 동안의 터치 맵을 볼까요? 히샬리송과는 전혀 다른 터치 맵이 형성됩니다. 거의 전방에서 횡적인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히샬리송은 중앙에서 주로 볼을 지켜주려는 역할을 했지만 손흥민은 중앙에서 좌우를 넘나들며 항상 볼을 받아주고 공간에서 수적 우위에 있을 수 있는 이타적인 플레이를 해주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히샬리송의 종적인 움직임 자체가 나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중앙에서 상대를 끌어당기고 버텨주는 플레이도 잘해준다면 좋은 공격 옵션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히샬리송이 아직까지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손흥민은 활동폭을 넓게 가져가며 이타적인 플레이를 해 현재까지 포스테코글루 감독 축구의 화력을 증폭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주장이자 주 득점원이었던 손흥민의 이타적인 플레이로의 전환은 선수단 전체를 더욱 조직적인 원팀으로 만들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손흥민은 심지어 자신이 만들어낸 경기 후반 위협 지역에서의 프리킥도 본인이 욕심을 내지 않고 포로에게 양보를 했을 정도니까요. 체력적인 부담도 있었겠지만 욕심을 내서 때리려고 했다면 충분히 때릴 수도 있는 위치였음에도 말이죠. 경기력이 살아나고 그것이 결과로까지 이어지자 정말 토트넘 팬들은 경기 보는 맛이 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그래도 여전히 우리의 마음이 아쉬운 것은 이번 시즌 전문 이타 강사 손흥민 선수가 너무 이타적이다 보니 아직까지 득점이 나오지 않았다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 않나 생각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토트넘은 아주 독특한 기록을 만들어가고 있는 팀이기 때문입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3라운드를 치르면서 매경기 2골씩을 넣어서 총 6골을 넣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6골을 넣은 선수가 총 6명입니다. 그러니까 6골 전부를 모두 각각 다른 선수가 넣은 약간 특이한 케이스가 나온 것이죠. 이건 이번 시즌 현재까지 프리미어리그 전체 구단 중 단 한 명도 멀티골 득점자 같은 쏠림이 없는 가장 많은 수의 득점자 분포 상태입니다. 그야말로 누구라도 골을 넣을 수 있는 팀이 된 것이기에 점차 선수들이 돌아가면서 득점을 올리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이 기록이 깨지고 누군가는 시즌 2호 골을 넣긴 하겠지만 토트넘은 새로운 감독과 새로운 주장 체제에서 기존 손케 듀오의 득점 중심 체제를 벗어나 다핵구조 공격 체제로 전환하고 있는 말 그대로 대전환기입니다. 이런 거대한 전환기가 보다 빠르고 성공적으로 안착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중심이었던 선수가 오히려 솔선수범을 보이며 스스로 탈중심화를 보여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팀에게는 새로운 동기부여와 활력을, 상대팀들에게는 전술적 대비의 어려움을 제공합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슈팅 상황에서도 동료들에게 기회를 만들어주는 이타적인 플레이를 자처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것은 본인이 선택한 그 이타적인 플레이를 못하느냐? 전혀 아닙니다. 득점도 못하는데 플레이메이커로서도 경기를 못하면 현지에서는 비난이 있을 것이고 우리는 초조해질 수 있겠지만 손흥민은 결정적인 기회 창출을 엄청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변화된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경기 끝나고 시간 관계상 20개 팀을 다 확인하지는 못했지만 맨시티, 아스날, 뉴캐슬, 맨유, 첼시, 리버풀, 토트넘 선수들의 스탯은 일일이 다 확인해 봤습니다. 경기 수의 차이가 있으니 경기당 평균 키패스 횟수를 계산해보면 손흥민 선수는 총 8번의 키패스로 경기당 2.67의 키패스를 만들어냈는데 이것보다 경기당 키패스가 많았던 선수는 평균 3회의 키패스를 만들어낸 맨시티의 필 포든과 앞서 설명드렸던 팀 동료 메디슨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현재까지 손흥민의 플레이메이커로서의 역할은 리그 상위권이란 얘기죠. 달라진 역할을 너무나도 잘 소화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총 도움 52개로 프리미어리그 역대 어시스트 랭킹 45위, 프리미어리그 현역으로서는 현재 9위에 올라있는 그동안 그의 득점 능력에 가려져 있었던 도움 능력에서 비롯되는 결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그리고 이렇게 이타적인 플레이로 팀의 득점 루트의 다양성이 좀 더 자리를 잡게 되면 점차 손흥민 선수의 득점 역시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시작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슈팅 정확도야 최상급의 선수니까요. 손흥민 선수가 3경기를 치르며 총 슈팅 5번을 했는데 그 5번의 슈팅에 대해 XG 값을 다 합산하면 0.28밖에 안 됩니다. 슈팅을 때리는 상황 자체가 골을 넣기 매우 어려운 상황들밖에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쿨루셉스키가 넣은 골, 그 슈팅 단 한 번의 찬스가 XG값 0.33입니다. 그 한 번의 찬스가 손흥민의 5번의 찬스 합산보다도 좋은 기회였고 그것이 득점으로 연결된 것이죠. 메디슨이 골을 넣은 장면에서의 XG 값은 무려 0.60입니다. 페널티킥 넣을 확률이 0.75니까 경기 중 0.60이면 굉장히 높은 확률입니다. 우리 손흥민 선수에게는 한 번도 제공되지 않았던 결정적 찬스네요. 이처럼 역할 변화로 인한 찬스 획득 감소와 더불어 확률 높은 골 찬스 역시 제공받지 못하는, 한마디로 양과 질에서 모두 낮아진 슈팅 찬스 때문에 아직은 득점이 없는 것이지 손흥민의 능력이 떨어져서 득점이 안 되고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조바심이 나는 것도 손흥민의 골을 빨리 보고 싶은 것도 사실이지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있다면 응원하면서 기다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늘 우리의 믿음에 보답해준 선수 아닙니까? 이번에도 그것을 보여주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때까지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역시 아이게스.